오전 여덟 시 삼십 분 서울 지하철 구 호선, 하루에 백팔십만 명이 지나가는 이곳에서 우리는 매일 전쟁을 치릅니다. 숨 쉴 틈도 스마트폰 볼 여유도 없는 이 공간에서. 배가 부른 그녀는 오늘도 서서 갑니다. 핑크빛 배려석. 하지만 그 자리엔 이미 누군가의 피로가 앉아있죠. 아무도 눈을 마주치지 않습니다. 그때 교복 입은 작은 손이 움직였습니다. 키 백오십 센티미터도 안 되는 초등학생, 무거운 책가방을 맨 채로 그가 일어섭니다. 기적은 이렇게 시작됩니다. 한 아이의 용기가 잠들어 있던 우리의 마음을 깨웁니다. 하나, 둘, 셋, 다섯 명의 시민이 일어섭니다. 고맙다는 말 한마디, 하지만 그 속엔 세상을 바꿀 힘이 있습니다. 괜찮아요라는 아이의 대답, 우리가 잃어버렸던 것들. 지옥철이라 불리는 이곳에도 천사는 있습니다. 바로 우리 옆에, 우리 안에. 오늘도 서울을 움직이는 팔백만 이야기 중 하나, 당신의 작은 배려가 누군가의 하루를 구합니다.